이 방법은 어디서 배운 거예요?
그냥 한 겁니다. 양배추 물김치예요.
양배추 물김치. 아, 맛있겠다.
네. 여기 국물, 뭐지? 고춧가루도 이렇게 그냥 넣지 말고 다 개서 빛깔만 나게 넣고요.
음,
소금, 젓갈 약간 넣고, 설탕, 알룰로스 넣었어요. 그 다음에 식초 조금 넣고, 여기다가 마늘도 갈아서 할 건데 그냥 넣어버렸어.
음,
그리고 이거는 사과하고 양파 이렇게 하고요.
괜찮아요. 다 갈아가지고 이렇게 걸러서
네, 걸러서 깔끔하게.
그러면 깔끔해요?
국물이 이렇게 떠먹기 깔끔하잖아요. 이렇게 이거 다 둥둥 떠다닌다고 생각해봐요.
그렇구나. 그렇구나. 색깔이 아주 예뻐요.
너무 맵지 않게 빨갛게 하면은 예쁜데 난 빨간 게 요즘 싫어가지고
요즘에 자기가 매운 거 못 먹지.
매운 거 못 먹어요.
색깔 예뻐.
파 진짜 엄청 컸죠?
네, 이거 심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빨리 자라네.
풍성해서. 그러니까요. 그리고 훨씬 이렇게 빳빳하게 건강하게 잘 컸어.
그러니까. 이렇게 놓으니까 꼭 재래식 뭐 이런 거 같아. 멋있는데?
하루 끝났습니다.
양배추 큰 거 하나로. 이건 뭐예요? 김치?
양배추 김치예요.
근데 거기에 뭐가 들어갔지? 오이?
아니 쿠폰으로 해도 비싸다 그러면 어떡해. 더블 치즈 요거를 6불 5구인데 쿠폰해서 하나는 1불에. 그리고 large fry가 319면 엄청 비싸다. 근데 여기 이게 프라이가 맛있네요. 요것도 쿠폰으로 해서 마이너스 프리로 먹었고요. 그다음에 커피 하나 시켰어. 그래서 9불 82.
맛있겠네. 오래간만에 먹으면 게 맛있겠다.
일단 햄버거도 무조건 시키면 10,000원 넘어요.
그러니까 아우,
세트로 시키면 1인당 10,000원이 넘어. 저렴한 음식이 아니야. 요거는 커피는 같이 먹고, 오늘은 요 쿠폰으로 이렇게 저녁을.
Labor Day 외식. <laughs>
내가 싫어하는 거야. 뭐 맞춰봐.
왜?
내가 싫어하는 거 맞춰봐.
뭐 싫어해?
미지근한 커피.
아, 미지근한 커피? 나는 또 다시 뜨겁게 해달라고 그럴까?
그 정도로 이렇게 picky하게 하고 싶진 않아.
옛날에
나이스한 아줌마가 되고 싶어. 아, 입술에서 못 먹어.
그래도 꼬박꼬박 먹어.
아, 아파. 햇빛.
가을에 따가운 또 햇볕이지.
여기는 wendy.
저 웬디는 누군지 한번 봐야 되겠네.
죽은 게 삐삐 같아, 삐삐.
어.
옛날에 삐삐 봤어?
삐삐 맞지?
응. 삐삐를 알면 나이가 먹었다는 건데.
나는 아직도 마음은 20대인데
삐삐에서 나오는 그 삐삐 친구들 있잖아.
기억도 안 나.
그 귀엽잖아, 여자애. 걔가 되게 귀여웠는데.
기억도 안 나?
이름이 뭐지?
기억도 안 나.
아무튼. 저기는 던킨, 여기는 파파이스, wendy, 맥도날드. 이렇게.
크래커 배럴.
이렇게 시골에 고속도로 옆으로 모여있는 주유소 옆으로.
그래도 나름 또 뭐 교통은 좋은 곳이지. 85번이니. 어우. <laughs> 트럭들 다 쉬고 있네.
어우, 여기 트럭 아저씨들 다 쉬고 있어요.
예. 오후에 지금 자모니까 다 쉬고 있고. 자기는 유럽을 나라를 만약 간다고 하면 어느 나라를 가고 싶어?
어디 가고 싶냐고?
어.
나는 그냥 도시는 별로. 그냥 프랑스 남부 시골 마을? 그런데 아니면 스위스? 스위스 그 산속으로 가는 그 기차는 좋다고 하니까 그 정도? 다른 데는 뭐 관심도 없어. 그리고 안 가도 돼. 다 그림에 책에 다 나오잖아.
중요한 건 책을 안 보잖아. <laughs>
아, 보고 싶으면 다 그림으로 보면 요즘엔 더 잘 나와, 사진으로 보는 게.
중요한 걸 안 보잖아. 그리고 보고 싶은 마음이 없잖아.
아, 보고 싶은 마음이 없어.
그래도 세상에 태어났는데 볼 것은 좀 보고 살아야지.
보고 싶은 사람이나 많이 보셔요.
70 전까지는 한 120개국은 가야지.
가서 뭐해?
또 저렇게 사는 사람도 있구나 또 보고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 있잖아.
난 없어, 그런 거.
요즘에 남미를 막 가보고 싶은데.
그냥 나는 늘어지게 잠자고 아침에 딱 눈 떠서 창문 밖만 보면 돼. 내가 <laughs> 원하는 건 창문 밖 경치?
여보, 지금 자기 그러고 있잖아.
창문 밖 경치, 바람, 새소리 이런 거 쫙 멍 때리면서 쫙 본 다음에 향긋한 커피나 한 잔 쫙 마시고 오후에 늘어지게 또 음악 듣고 피아노 한번 좀 쫙 치다가 아, 심심하다 그런 게 나의 낙이야.
음악은 안 듣고 유튜브로 방송 듣고 그다음 피아노는 세팅한 다음에 몇 달에 한 번, 한 두 마디 짝 끝.
아,
<laughs>
요즘에는 유튜브로 그 김창옥 교수님 것도 보고 최겸 그 유튜브 저탄고지 그것도 좀 보고 요즘엔 주로 그런 걸 보고 있죠. 요즘에는 당신은 뭘 주로 보세요? 주식?
나?
<laughs> 어.
뭘 보나? 간혹 뭐 경제도 보고.
아, 요즘에 뭐 막 재밌는 거 보던데? 뭉쳐야 산다?
아, 그거는 항상 내가 잘 보는 예, favorite 1년에 아니 일주일에 TV 프로는 다 그거 하나.
Your favorite, 뭉쳐야 산다.
불꽃 밴드가 보기 시작했는데 불꽃 밴드가 이쪽으로 나오질 않아가지고
옛날에는 on demand에 올라왔었는데 이 미국으로 그게 불꽃 밴드가 막혔나 봐요. 요즘에는 올라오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 짤로만.
그래서 짤로 보기가 너무 힘들더라고.
아, 저는 정말 옛날부터 아주 아주 옛날부터 오, 사슴.
오, 오, 오.
진짜 저는 이치현과 벗님들 팬이거든요. 진짜. 근데 요즘에 정말 다시 나와서 너무너무너무 좋지.
자기는 뭐
부활도 좋고 저는 부활 그 김태원 님도 정말 좋아하는데 곡들의 그 감성 그런 거 너무 좋죠. 또 그만이 가지고 있는 그 애절함과 서정적인 그런 감성들, 그런 기타, 그런 멜로디 좋아하죠. 그 이치현 님은 정말 리듬이 예술이에요.
한국의 산타나라고 하잖아.
내가 알게 된 게 고등학교 시절에 제가 그 별밤, 별이 빛나는 밤에서 처음으로 열리는 그걸 뭐라 그래?
공개 방송.
별밤 데리고 강원도에서 1박 2일을 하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어, 별밤 여름 수련회,
그런 거. 여름 캠프. 여름 캠프였는데 제가 거길 갔어요.
여름 캠프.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저녁에 공연을 했지. 근데 내가 거기서 이치현과 범님들의 노래를 생음악으로 들은 거야.
오,
완전, 완전 반했잖아. 그래서 내가 그때 이후로 다가기 전에 그 정말 팬이 됐죠.
큰 물라방. Sells meal.